미스터 컴퓨터야, 우리 게임할래? 아, 좋아. 우리는, 응, 우리 같이 놀래? 그래. 우와, 와. 야, 어디 게임기가, 컴퓨터가 어디 갔지? 근데 너는 컴퓨터, 몰라. 아이, 나, 아이, 재미없어 보인다. 나 간다. 아, 잘 가. 치치치치. 컴퓨터 게임 속에 들어가 보시죠. 아, 알겠어요. 미스터 컴퓨터 어디 갔지? 미스터 컴퓨터 어디 갔어? 몰라. 몰라, 나도. <laughs> 오소미, 미스터 컴퓨터 어디 갔어? 미스터 컴퓨터가 패티한테 쫓기고 있어. 아닌 것 같은데? 납치가 아니야? 납치? 그런 것 같아. <laughs> 그날 미스터 펑 컴퓨터는 여기입니다. 이 상자에 들어가 보시죠. 아, 네. 자, 으아, 빨리 들어간다. 띵. 하하하. 여기는 폭탄 포탈이랍니다. 잠시만, 역시 패티가 포탈 설치한 거 아니야? 헐, 무슨 일이지? 우리 보송이에 가는데 놀게. 클루커 잘 다녀와. 알겠어? 혹시 여긴가? 포시핑! 포시핑! 힝. 미스터 펑컴퓨터 어디 갔어? 몰라. 키키핑, 미스터 펑컴퓨터, 어디 갔니? 에이, 모른다니까, 키키. 내가 노예 만든 녀석이라던데. 응. 노예? 에? 너가 너지? 아니야. 어디서 들어봤는데? 에, 보라색 옷 입는 얘, 한 펭귄한테 내 물어봐. 보라색 옷 입는 펭귄? 그거 패티 아니야? 저 맞아, 패티야. 야, 패티가 미스터 컴퓨터였네. 예, 미스터 컴퓨터를 끌려가 있을 거야. 아, 가야겠다.
미스터 펑컴퓨터 어디 갔어? 아, 그게 미스터 펑컴퓨터는 여기 있는데. 아, 살려줘! 나 게임 속이야! 어? 게임 속? 게임 속에 들어온 거 아니야? 게임 속이라면은 게임 속에 들어온 건 실 수 있는데. 게임 속이랍니다. 여기는 게임 속이랍니다. 너도 들어갈래? 알았어! 잠시 후 미스터 컴퓨터는 살려줘! 여긴 어디야? 야? 안녕하세요, 주인님. 님. 넌 누군데? 저는 미서, 저는 쿨루커입니다. 쿨루커 이렇게 안 생겼어, 이? 어디 있는 거야? 쿨루커! 쿨루커! 저는 쿨루커가 사실 아닙니다. 세 가지 스테이지를 통과하면 게임에서 나갈 수 있습니다. 세 가지 스테이지? 이게 뭐야? 그 스테이지 수학 문제입니다. 세 가지 수학 문제 다 풀면 게임에 나갈 수 있게 해드리죠. 이비. 자, 1 더하기 1은 1 더하기 1이라는 2지. 정답입니다. 두 번째 스테이지 두 문제. 쌍둥이 문제죠. 쌍둥이 문제? 쌍둥이 문제가 뭐야? <laughs> 쌍둥이 문제는 두 개를 한꺼번에 두 개를 못 풀면 지옥행하는 문제지. 자, 첫 번째 문제. <laughs> 3 나누기 2는 1.5? 3 나누기 2는 1.5. 정답입니다. 두 번째 문제 3 곱하기 2분의 1은 1.5. 정답! 쌍둥이 문제 풀어봤으면 마지막 세 번째 퀴즈입니다. 자, 한 개 문제. 자, 80 나누기 40은? 이거 모르겠어. 더 이상 못 풀겠다. 도와줘, 클루커. 그래? 그럼 정답이 2야. 2예요. 정답입니다. 자, 너는 이제 탈출해줘. 올라갑니다. 으아! 으아! 으.
미스터 펑검두더! 여기 너네 쿨루커! 구해줘서 고마워! 아까 그 소리 쿨루커 소리? 쿨루커의 목소리인 거야? 당연하지. 내가 큰 소리 불렸는데. 고마워. 이제 가자. 쿨루커야. 아, 미스터 펑검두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끝.